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아, 햇살이 이렇게 떴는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 지금 시간이 열 시 반입니다. 요쪽에 수연이랑 제스타 철화 정말 꽃같이, 아, 꽃같은 아이들 한상 차렸습니다. 어제 단풍놀이도 갔다가 농장에 들려서 물건을 가져왔습니다. 물건이 너무너무 좋고요. 이게 일반 흙에 심겨져 있습니다. 일반 흙에, 상토가 아니라 제대로 굳혀진 수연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얼굴이 예쁩니다. 요거 가격이 수연이 만 원이고요. 굉장히 가격 좋습니다. 수연이 여기 다거든요. 수연 가격이 굉장히 좋고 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 제스타는 거의 이렇게 많이 요쪽에 많이 엮였잖아요. 대품이. 저기 풀린 아이를 많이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풀린 아이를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제스타 철화가 여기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삼만 원짜리고요. 여기 얼굴이 그러니까 요 정도가 만 이천 원이면 이렇게 많은 거죠. 요게 삼만 원에 판매됐던 아이, 요거 요게 삼만 원입니다. 제스타 철화 요게 만 이천 원이고요. 애들이 그중에 농장에서도 가장 밥이 많고 예쁜 아이로 골라왔습니다. 큰 아이 위주로 이렇게 골라왔는데 생각, 색감이 굉장히 투톤으로 예쁘죠. 제스타가 요런 아이 좀 질리지도 않고요. 여름도 애들 잘 견딥니다. 여름에 간 아이들도 하나도 없고, 제스타 철화가 이렇게 요 철화가 생걸로 다 풀리면 굉장히 예쁘겠죠. 요렇게 많이 엮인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풀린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풀린 아이도 있고요. 이게 만 이천 원입니다. 요거를 요거를 센치로 재는 것보다가 제가 종이컵으로 이렇게 수연도 종이컵이랑 이렇게 비교를 할게요. 크죠? 네, 수연이 어, 얘 참 예쁘네요. 요렇게 밥이 많고 요렇게 예쁜 아이가 만 원입니다. 그리고 제스타도, 제스타는 수연보다 화분이 더 큽니다. 여기, 여기 수연 화분이면 제스타는 화분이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네, 종이컵이랑 비교를 해 보시고요. 가격대도 너무 좋습니다. 만 이천 원이면 가격대가 너무너무 좋은 제스타 철화, 네, 수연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저도 지금 데비가 있는데 작년에 <clears throat> 요 한 요거 반만침이 팔천 원, 팔천 원이었거든요. 요렇게 밥이 많은 아이가 만 원입니다. 데비 철화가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가 만 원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루비 로망이라는 아이입니다. 루비 로망. 이게 베이비 핑거랑 닮았는데 잎장이 더 크고요. 광택이 나고 이렇게 미인형입니다. 미인인데 굉장히 예쁘다고 하네요. 살구빛으로 물이 들고요. 백분도 있고요. 요게 이만 오천 원입니다. 루비 로망 철화도 있던데 가격대가 있어서 좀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루비 로망 여기도 있고요. 요거는 물이 조금 덜 들었는데 제가 베이비 핑거랑 비교를 해볼게요. 요거는 <clears throat> 어, 작아 가지고 작은 데 심겨져 있는데 뭐 이거보다 더 큰 얼굴도 있습니다. 이게 베이비 핑거라면 이거 루비 로망 그냥 잎장 하나가 엄청 큰 아이입니다. 루비 로망 이렇게 여기 베이비 핑거고요. 굉장히 오, 오래됐는데도 잘 자라주고 있네요. 작은 분에서. 요 아이가, 요 아이를 조금 큰 분에 심은 아이 요렇게, 요거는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랑 색감이 약간 다르고 알갱이가 굉장히 길쭉길쭉하면서 큽니다. 이렇게. 아, 날씨가 바람은 부는데 햇살이 있어서 하우스 안은 따뜻하네요. 아이볼라가 물이 좀 들고 다져졌습니다. 아이볼라가 만 오천 원. 어, 얘가 음, 물듬이 제가 그 아모르 파티랑 좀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얘는 광택이 그렇게 없는데 굉장히 광택도 있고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비교가 되시죠? 이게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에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요거도 종이컵이랑 비교해 볼게요. 밥이 작지 않습니다. 이렇게. 네, 요게 수려한인데 요게 조금 덜 다져졌습니다. 그래서 어, 배송을 하면은 조금 많이 잎장이 떨어질 것 같은데 요거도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이만 오천 원. 제가 수려한 그 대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 근데 굉장히 예쁩니다. 얘도 미인인데 잎장이 여기서 더 납작해지거든요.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아, 얘 아이볼라 정말 예쁘네요. 아이볼라가 만 오천 원이, 만 오천 원이고요. 요거는 아이볼라를 어저께 가지고 온 겁니다. 요거는 덜 다져졌거든요. 초록이 많죠. 요거는 미리 가져온 아이는 요렇게 다져졌습니다. 요런 아이부터 보낼게요. 요런 아이들을 가면은 잎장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랄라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잎장이 굉장히 깨끗하고 요건 삼두네요. 만 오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도 있고 요렇게 자구가 요렇게 랄라입니다. 이렇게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님, 아우, 그 뭐죠? 화이트 고스티 금 가져오라고 그 농장인데 하나도 없더라고요. 단 한 개도, 단 한 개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못 가져왔거든요. 화이트 고스티 철화는 있는데 금은 없습니다. 이게 철화랑 금이 약간 다르거든요. 요게 여기 화이트 고스티 금입니다. 약간 바깥 잎장이 어, 옥색빛을 띠면서 요쪽에 살구빛이고요. 옥색빛에 요렇게 요렇게 물드는 게 그 화이트 고스티 금인데 요런 아이는 없고 화이트 고스티 철화는 있습니다. 요거도 속 잎장이 그렇게 물이 드는데 요게 화이트 고스티 철화거든요. 요거도 보여드릴게요. 요거 대품밖에 없습니다. 요거도 지금 농장, 그 농장에 상당히 많았었는데 작년에, 올해는 거의 없더라고요. 네, 요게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육이는 지금 뭐 성장도 하고 물도 잘 들고 있습니다. 와, 내일부터 온도가 또 여기는 사 도, 삼 도 막 쭉쭉 떨어지더라고요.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데 또 햇살이 좋아서 하우스는 따뜻합니다. 그리고 아리엘 철화, 아리엘 철화는 이만 오천 원이, 아, 랄라 철화네요. 랄라 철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 데비 대품도 있고요. 데비 철화 이렇게 대품도 있고요. 아, 예, 지금 물이 굉장히 예쁘게 들었습니다. 아, 밥도 많고요. 어, 구슬공주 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만 팔천 원. 요거 이만 원 받더라고요. 이만 원 받는데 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 어우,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어, 얘, 얘들도 그 농장이 많았는데 좀 가지고 올라 그랬는데 거의 밥이 없고 못난이들만 있어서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이게 프리티 우먼인데 어, 조금 아이보리 얼굴도 닮았고요. 첫째 참 순하더라고요. 제가 여름을 겪어봤더니 여름에 간 아이도 없고, 요게 만 오천 원, 요 큰 아이 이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요게 다 굳어졌고요. 목질화가 다 됐죠. 요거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만 오천 원 하던 거 삼천 원. 요거 큰 아이부터 보내다 보니까 이렇게 요거 모아 심으면 예쁘거든요. 저도 요거 두 포트, 두 포트 심었는데 상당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땡자 내려와. 네, 프리티 우먼 보여드릴게요. 요거 못난이 두 포트 심었는데 요렇게 잘 자라주고 있거든요. 요렇게 그린 그린하게 요렇게 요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뮤즐리가, 뮤즐리가 잘 없더라고요. 없는데 조금 저는 얘가 좀 지겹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뮤즐리는 가격이 내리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뮤즐리가 작년에, 아니, 올 봄에 가져온 애가 있는데 제가 걔는 분갈이를 안 해줘서 그런지 애들이 살은 안 찌우고 있는데 지금 뿌리는 빨갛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뿌리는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살은 여기 지금 어 다시 거름을 주고 하면은 이렇게 살을 찌울 거거든요. 얘가 이만 원입니다. 오두군생, 오두군생이 이만 원입니다. 여기 이만 원. 요거 제가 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
뮤즐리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올 봄에 가져왔거든요. 제가 분갈이 하기 전에, 네, 안 그러면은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요쪽에 수연은 여기 이만 원짜리고요. 네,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 요거는 봄에 가져와서 고친 아이입니다. 제가 흙에 분갈이 해서 수연이 지금 굉장히 예뻐지고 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초록초록했던 아이들이 지금 요렇게 색감이 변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얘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화이트팜이, 와, 지금 뭐 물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와, 이것도 농장에 가보니까 음, 가격이 좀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이거 있는 것만 팔고, 여기 가격이 좀 오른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이만 오천 원 작년 가격 그대로입니다. 화분 굉장히 크고요. 사이즈가, 사이즈가 엄청 크거든요. 사이즈 적어 놓은 게 있는데, 네, 십팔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그, 이거 분갈이 하기 전에 몇 센티미터였는데 지금 더 커졌습니다. 여기 더 커졌거든요. 그리고 코사지 얼굴이 요렇게 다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구불구불 이렇게 잘 틀어져 있죠. 회오리가 요렇게 뭐 굉장히 예쁘네요. 코사지도 있고, 이거 이만 오천 원이면 가격 좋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좋고 목대도 이렇게 좋고요. 뿌리 또한 좋습니다. 아, 이렇게 야무지게 다져진 이거 한 이만 원씩 받을 거예요. 이렇게 다져져 갖고 목질화 다 됐거든요. 이거 원래 여리여리 지금 뒤쪽 편에 여리여리 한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목질화가 다 됐습니다. 이게 캐비어입니다. 캐비어. 이거를 뭐 알사탕으로도 파는 농장도 있고요. 미울이라고 파는 농장도 있는데 캐비어입니다. 캐비어가 만 오천 원에 이거 분이 큰 분입니다. 큰 분. 분이 작은 분이 아니고요. 이렇게 작은 분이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큰 분에 캐비어가 만 오천 원이면 가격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작은 아이를 가져와 가지고 키웠기 때문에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만 오천 원 이렇게 드리고요. 앨리스, 앨리스 요거 예쁩니다. 요거 이만 원, 요거 이만 원 드리고, 요런 아이들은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요거도 어, 작년부터 키운 아이, 요 낮은 분은 요거는 올 봄에 가져온 아이. 앨리스가 요거 이만 원. 어, 정말 예쁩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게 미울이거든요. 요게 미울. 요게 캐비어랑 다르죠. 색감도 다르고. 네, 요렇게 있고요. 제가 화이트 고스티 보여드리, 보여드릴게요. 참 요쪽에도 음, 뭐, 뭔 루밍이죠? <laughs> 조금 아까 보여드렸던. 네, 이것도 가격이 좋습니다. 이거 제가 밥 많은 거, 최고 밥 많은 것들만 골라왔거든요. 밥 많은 것만 골라왔는데 굉장히 루비 로망 이만 오천 원이면 굉장히 좋습니다. 얘들 저면하고 엄청 커졌거든요. 엄청나게 커진. 네, 요거는 오만 원짜리네요. 요거 오만 원짜리고 요쪽에 요렇게 요번에 있는 아이 삼만 원. 별 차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차이는 없는데 사장님이 화분을 요렇게 달리 해가지고 가격을 다르게 받았습니다. 약간 더 묵은 기간 있고요. 요거, 어, 몬로 복륜금 삼만 원, 십삼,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지름이 삼만 원이고 요쪽에 오만 원. 이렇게 요거 오만 원짜리 참 예쁩니다. 예, 예쁘죠? 버날렌스가 입장이 요거는 늦게 가져온 라인이 뾰족뾰족하죠. 요렇게 오래된 라인 요렇게 납작납작 요렇게 납작납작합니다. 요거 반 많은 아이로 팔천 원 드립니다. 요거 가져온 거 요거는 육천 원에 드릴게요. 요런 덜 묵은 아이는 육천 원에 드립니다. 쪽에는 아, 빌게이츠가 빌게이츠 만원짜리, 이만원짜리 이렇게 있고요. 슈가 베이비 너무 예쁘게 잘 자랐습니다. 그것도 저면을 했거든요. 이틀 전에 물 주면서 얘만 저면을 했습니다. 저면을 했는데 정말 예쁩니다. 화분도 큽니다. 화분이 얼마나 크냐면은 요 작은 포트랑 요렇게 비교할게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큽니다. 이거 만 오천 원은 받아야 되거든요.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지금 가격이 많이 내려갔는데 또 제가 살 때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고 또 이렇게 굳혀졌고 키웠거든요. 네, 가격을 따라가려니까 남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진짜 다육이 가격이 너무 천차만별이라서 네, 요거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아, 얘 쪽이 이쪽이 저쪽에 보다가 햇빛이 여기가 더 여름에는 그늘이었는데 이쪽이 물이 더 잘 드네요. 네. 이렇게 아돌피 철화입니다. 아돌피 철화 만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네, 요 정도가 만 원 한다고 말씀드렸죠. 요 정도가 만 원 합니다. 이렇게 세 배 정도. 네, 만 팔천 원. 정말 키우기 쉽고요. 네, 늘리기도 좋고요. 아돌피 철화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고스티 한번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구독자님이 오래 기다리셨는데 없습니다. <laughs> 제가 얘를 내리고 이렇게 얹었는데 얘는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풀려 가지고 목대가 얘는 택배 싸기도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부러질 가능성도 굉장히 많고, 요거도 고스티 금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속에 네, 화이트 고스티 네, 철화입니다. 이것도 몇 개 없던데 목지라 이렇게 두껍게 된 거 있죠. 한 얼굴 네 개가 이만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이만 원 하던데 요거 육만 원이면 요거를 제가 미리 갖고 왔기 때문에 그렇게 드릴 수 있거든요. 밥도 상당히 많고요. 이거는 하, 부러질 가능성이 많아 가지고 예쁘긴 상당히 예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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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큽니다. 이렇게 네, 이게 화이트 코스티입니다. 철화 육만 원. 요거는 팔만 원짜리, 팔만 원짜리가 하나 있는데 요렇게 있거든요. 요거는 여름에 조금 아팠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요쪽에 있네요. 큰 아이. 요거는 팔만 원입니다. 자, 제가 수려한 아까 이만 오천 원짜리 보여드렸는데 요쪽에 미울 이렇게 있고요. 수려한 대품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 바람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수려한 대품입니다. 너무너무 반짝거리고요. 요것도 지금 여름 입장이 작았었는데 이렇게 지금 펼친 거거든요. 이렇게 수려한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드보라, 드보라도 농장에 있는데 제 드보라가 이쁘고 <laughs> 작은 포트가 있더라고요. 근데 얼굴 네 개가 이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져오지 않았거든요. 가져오지 않았는데 드보라가 너무너무 예쁩니다. 우리 인양이들 따뜻한 데서 놀고 있네요. 땡자하고 앙뽀 뒹굴고 놀고 있습니다. 얘 알 굉장히 많이 커졌거든요. 저는 미인들만 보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인들, 이렇게 요런 아이들 가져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이거 지금 밑에 밥 정말 많거든요. 이거 삼만 원이면 득템입니다. 이거 제가 농장에서 가져온 샹그릴라 만 오천 원짜리랑 비교하면은 이거 뭐 그 비교조차도 안 됩니다. 정말 여기 삼만 원이면 득템입니다. 득템. 진짜 팔기 아까울 정도로 어 이렇게 묵은둥이 샹그릴라입니다. 샹그릴라 삼만 원이면 득템입니다. 주인 찾아가세요.
득템. 저도 농장 많이 다니고 이렇게 보거든요. 가격이랑 저런 물건 저 정도 되면은 삼만 원이면 정말 득템입니다. 이쪽에 여리여리한 거 농장에서 가져온 거 요런 게 만 오천 원이거든요. 요런 게 만 오천 원, 자연군생 요게 만 오천 원인데, 음, 저거는 완전히 몇 배, 몇 배가 될까요? 그거 목질화 다 됐고, 요거는 여리여리합니다. 아직. 요게 만 오천 원. 근데 얘들을 어린애들 가져와도 왜 이렇게 제가 좋아도 하지만 자구가 잘 나옵니다. 큰 분에 심어주면 자구가 잘 나오기 때문에 금방 대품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져왔고요. 다음에는 또 물든 아이 또 점차 점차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엔젤, 화이트 엔젤 요 이만 원 속에 지금 자구도 한 두 마리 들어있는 것 같은데 요게 오만 원이었는데요. 이렇게 가지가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요거 제가 요거 삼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그냥 삼만 오, 왜냐하면 제가 대품을 하나 샀거든요. 요거 이만 원, 저거 삼만 오천 원 화이트 엔젤입니다. 이거 대품 하나 가져왔거든요. 대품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대품 하나 가져왔습니다. 사이즈 엄청 큽니다. 아, 내일부터 또 추워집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음, 요거는 펌킨이고요. 요거는, 요거는 스타마크처럼.